둘, 셋, 넷.
출애굽기는 왜 창세기 다음엔 출애굽기가 있어?
기르시는 양이야.
하, 대체 schoolchurch 리더에게 필요한 꿀팁은 뭘까?
내가 알려줄게.
첫 번째, 리더라는 자리로 인해 느끼는 부담감과 책임감을 어느 정도 나누는 것도 필요합니다. 특히 기도의 인도나 말씀 나눔을 혼자 하지 않고 어느 정도 일원들과 순서를 돌려가면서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방법입니다.
아, 어떡하지? 아, 머리가 너무 아프다.
예담아, 예담아 뭐해?
응? 아, 나 이번 주 말씀 정하고 있어.
말씀 정하고 있다고?
음.
근데 왜 이렇게 고민이 많아 보여?
아니, 내가 매주 말씀 인도를 하려고 하니까 소재도 이제 모르겠고 다 떨어져 가는 것 같아. 너무 벅차.
야, 그럼 우리한테 말을 해야지. 우리가 도와줄게.
진짜?
어.
리더 스스로 개인 신앙을 잘 점검하고 평소에 말씀을 묵상하며 또한 예수님과 가까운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스스로의 삶으로 예수님을 전하는 리더가 돼보도록 합시다.
아, 우리 나한테는 말씀이 필요한 것 같아. 아, 저 말씀을 읽어야겠어, 처음부터. 와, 진짜 주님이 날 이렇게나 사랑하시는구나. 아, 주님.
schoolchurch 리더 여러분, 혹시 리더의 자리가 너무 부담스럽고 주변에 아무도 도와주는 사람이 없어서 벅차고 힘든가요? 만약 그렇다면 학교에 우리가 발견하지 못한 기독교 선생님이 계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꼭 기독교 선생님을 찾아가서 그분께 조언을 구하고 도움을 요청해 보세요. 절대 너는 혼자가 아니에요.
아, 우리 학교 기도 모임을 혼자 인도하기 벅찬데 도와주실 선생님이 없나? 아, 어디 계시지? 아, 어디 계시지? 어? 기독교 선생님이다! 선생님, 저에게 도움을 주세요.
내가 너한테 도움을 줄게.
도움이잖아.
안녕하세요, 친구들. 저희는 리더 팁에 대한 영상을 찍기로 한 승빈, 종현, 예담팀입니다. 영상을 마치기 전 여러분들에게 꼭 해주고 싶은 말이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삭과 아브라함이 경험한 여호와 이레 하나님을 알고 계신가요? 여러분이 하는 한마디 한마디, 여러분이 그리고 생각하고 있는 그 마음들, 주님께서는 절대 놓치지 않으시고 주님께서는 절대 흘려듣지 않으세요. 여러분의 주변에 정말 도움이 많이 되고 힘이 되는 동역자분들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지만 또 가장 큰 힘이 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먼저 정말 축복합니다. 그 자리에 있는 것이 어쩌면 무거울 수 있는데 지금 잘 견뎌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해요. 여러분, 그 많은 친구들을 보다 보면 지칠 수도 있어요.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한 영혼, 그 영혼을 바라봤으면 좋겠는데 하나님께서도 99마리의 양을 두고 한 마리를 찾아갔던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 함께 화이팅 했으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마태복음 말씀에 이러한 말씀이 있어요. 어떠한 사람이 땅에 씨를 뿌리면 씨는 그 사람이 자고 있든 깨어 있든 밤낮 없이 싹이 트고 자라난다. 마가복음 4장 26절, 27절 말씀 아멘. 이 말씀처럼 리더의 자리가 많이 무겁고 부담스러울 거예요. 그리고 또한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아무런 결실을 맺지 않아 보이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하지만은 성령님은 그런 우리를 위해서 계속 꾸준히 일하고 계시니까 그거를 기억하면서 항상 화이팅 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세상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당신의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가길 이거 맞지? 이거 맞지?
몰라, 몰라, 망했어, 망했어,
이거 맞지?
야, 이거
망했어, 망했어.
이거 맞지?
<laughs>